그게 문제지. 방금 방금 맞았.
응, 앞에, 저기다. 저기, 저기, 저기. 울타리 안에 있다. 어, 거기 담벼락. 어, 거기, 보이지?
제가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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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어.
저기, 저, 총, 아, 조금, 거기.
거기 말고 그 옆에, 그 옆에, 저 총 보이지?
아이고, 세다. 스나 같은데?
수류탄 같은 거 있으면 딱 좋은데.
<laughs> 서로 째고 있어.
빗나갔어. 그대로 있어.
그대로 그 자리에 있어.
거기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어. 안 움직여, 안 움직여.
심리전.
움직였다.
그대로, 그대로, 그게 그대로 있었어. 아니, 이거 움직였다, 움직였다. 저 큰 데로 있다, 큰 데. 다시 간다. 다시 그 옆에. 그 옆자리. 원래 있던 데 옆자리. 쬐끄만 데, 거기서 있었는데. 움직였나 본데.
놓친 것 같은데? 어, 있다.
거기 있다, 거기.
그대로 있다. 그대로 있다.
큰 데 있다.
응.
아, 그 자리에 있어. 아이고. 아,
아, 치킨이다! 아무것도 안 했는데 치킨 먹었다.
세상에.